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비콘. 저는 평범한 그냥 사람입니다. 오늘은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에요. 뻥! 화면 가득 채우기. 자, 어쨌든 오늘은 설날 겸 좋은 날인데, 제가 용돈을 많이 받았어요. 설날에 용돈을 참 많이 받았단 말이죠. 이게 다 용돈인데 제 집이 약간 좀 땅 부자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돈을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 일단 돈을 조금 많이 주신 할아버지께 인사를 좀 드리러 가야겠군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유, 비콘이 안녕.
할아버지 또 땅 보고 계세요?
아니, 우리 집 저기 그 교회 옆에 땅 있잖냐?
아, 네네, 알죠.
저기가 안 쓰이고 있어서 너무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아. 아유, 비콘아, 네가 또 뭘 좀 지을 수 없겠니?
제가 저보고 뭘 지으라고요?
아이, 그럼. 아이, 요즘 기술이 많으면 좋지 뭐. 안 그래? 그 할아버지가 용돈도 많이 줬는데 저 땅도 어차피 너가 물려받을 거 아니니?
아이, 저 물려주시게요?
아이, 뭐 그 하는 거 봐서 물려주긴 할 건데 어쨌든 네가 좀 저게 좀 너의 집이라든가 아니면 뭐 약간 작은 거라도 좀 지어놓으면은 뭔가 좀 보기라도 좋지 않을까 해서 그냥 해본 말이에요.
저기에 건물을 지으면 내 땅이 된다 이거지? 오, 잠깐만. 땅 부자만큼 좋은 건 없지. 건물주가 될 수 있잖아? 아이, 할아버지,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최선을 다할게요.
아이, 그래. 아이, 뭐 그냥 해본 말이다. 할아버지는 안 해도 돼요.
아니에요, 할아버지. 어떻게 제가 할아버지 말에 거절하겠어요. 저 땅이 내 거 될 건데. <laughs> 일단은 그러면은 쓸만한 게 있는지 시장에 좀 갔다 와야겠구만. 할아버지, 저 시장 좀 다녀올게요.
아이, 그래. 만난 거 좀 사와라.
아이, 만난 거 됐고 좀 쓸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 가볼까? 자, 일단 우리 마을 시장에 좀 가봐야겠어. 뭘 파는지 좀 봐야겠구만. 야! 좋아, 여기가 마을 입구인데 오늘따라 근위병들이 안 보이네? 아, 하긴 설날인데 이제 쉬어야지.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고요. 근데 잠깐만, 나 이렇게 계획 없이 와도 되나? 아이, 저 건물이, 아니, 저 땅이 내게 달라면 건물을 지어놓고 할아버지한테 좀 잘 보여야 하는데, 아이, 진짜 이거 저 시장에 팔만한 게 있을라나 모르겠다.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 잠깐만, 나 이상해놨대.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 비꼬나. 아저씨, 저 얼굴 좀 봐주실래요? 아유, 요즘 추워서 과일 장사도 안 되고 뭐. 아이, 왜 왔니? 아이, 왜 왔겠냐? 그 뭐 좀 건축 재료가 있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여기 과일 가게란다, 비코나. 가주렴. 아, 네. 아, 용돈 많이 받았는데. 아, 여기 뭐 책가게니까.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이, 비코나, 저번에 사간 어린 왕자는 다 읽었니?
아, 어린 왕자요? 아이, 다 읽었어요. 그 보아뱀하고 뭐 어쨌든 그 해피한 엔딩이잖아요.
해피했었나? 그래 뭐 왜 왔니?
아니, 건축 재료 살려는데 여기는 뭐 없잖아요.
아이, 뭐 관련된 책은 있긴 하다만 숙련자용들밖에 없어서. 아이, 미안하다.
아니에요, 아저씨. 나중에 또 올게요. 여기도 아니고.
아, 근데 이거 다 안 팔 텐데 여기는.
이 아저씨도 물어봐야겠다.
아유, 아유, 안녕, 안녕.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딱 봐도 지금 건축에 열망이 보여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할아버지?
아유, 저기 저 도서관 애랑 뭐 이야기하는 거 들었어요.
할아버지 엿듣는 거 잘하시네요.
아이, 엿듣다니. 사람이 여기 별로 없다 보니까 그냥 들렸다고 하면 되지 뭐. 어쨌든 네가 필요로 하는 게 뭐 건축 뭐 잘 지어지는 뭐 그런 거니? 그런 물건을 원하니?
아, 예, 뭐 건축 관련된 물건을 원하는데 제가 뭐 솔직히 건축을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예, 해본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혹시 뭐 도와줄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나 해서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유, 마침 잘 왔어요. 우리 집에 들어온 여기 상자를 보거라.
이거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 신발은 평범한 신발이 아니에요. 블럭이 자동으로 막 다 설치되고 막 자동으로 집을 지어주는 그런 아주 엄청난 물건이지.
에이, 뻥치지 마요, 할아버지.
아, 여기 뒤에 보면 사은품도 있어. 그 사은품 그 나무, 너 나무 필요할 거 아니야?
아, 어이, 이건요?
아이, 그래 그래. 아이, 단돈 네가 가진 돈 다 내놔.
아, 제가 가진 돈 다 내놓으라고요? 저게 확실치도 않는데?
야, 상인은 임마 신뢰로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내가 시민한테 거짓말 할 것 같아?
왜 등을 돌리셨어요?
아이, 그냥 좀 물건 좀 보려고. 어쨌든 네 돈을 다 주면 내가 이것들을 다 주겠다. 어떠냐?
아이, 네, 알겠습니다. 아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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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부자였구나. 자, 어쨌든 신발은 하나만, 아니 두 개만 가져가고, 네. 그리고 또 보자. 아이, 블럭 다 가져가요. 가져갈 수 있는 만큼. 아이, 뭐
이 정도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상품인데. 아, 됐어요. 뭐 이렇게 하면 집이 잘 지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 신으면?
아유, 아유, 그럼 신발이 자동으로 너의 집을 지어줄 거란다.
아이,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못 믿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다시 우리 땅으로 가보자고.
멍청한 녀석. <laughs> 그거는 블럭을 하나하나 쌓는 거라고. 얼마나 어려운 그 물건인데, 이 멍청한 녀석. 건물 새로 짓기 무슨. 하하하하. 건물 지어주긴커녕 네가 고생할 거다.
자, 여긴데 여기 이것만 할아버지가 쓰라고 지금 파놓으신 것 같구만. 일단은 그때 나 이거 쓰는 방법을 모르는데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아이 가만히 이거 다 들고 있으면 다 지어지지 않을까? 하츠! 아, 왜 아무 반응 없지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불량품 아니야 이거? 오! 잠깐만. 어? 아, 이렇게 지어지는, 아, 잠깐만. 그럼 나 사기당한 거 아니야? 할아버지가 집 다 지어진다고 했는데 이거? 어? 아, 이상하다 이거. 잠깐만, 일단은 뭐 이렇게 한번 노력은 해보자. 오, 야, 이거, 야, 재밌다 이거. 오, 걸을 때마다 이게 블럭이 자동으로 내가 들고 있는 게 소비가 되면서 집이 지어지는구나. 오, 일단은, 오, 야, 괜찮다 이거. 나름 근데 괜찮은데 그 할아버지 나한테 사기친 거잖아, 그죠? 사기쳤으니까 이 설날부터 이게 좀, 덕담하고 막, 그래야 하는데 이게 또 사기를 치시면 이게 좀 그런데 내 입장에서는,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일단은 이거 잘 되나 안 되나 보고. 아, 근데 자꾸 이게 왜 걸거치냐? 열받게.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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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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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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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됐다! 일단은 틀을 만들었어. 좋아. 한번 더 열심히 지어보자고. 아이, 어떡하지? 이거 삐뚤빼뚤하게 나왔는데? 야, 이, 왜 이래? 아, 야! 야, 야! 야, 야, 삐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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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진짜. 아, 여기 어차피 하긴 해야지만. 2차, 됐다. 아, 그만해. 아, 그만 설치. 아, 그만 설치하라고. 아, 벗어, 이거. 야, 이건 뭐야? 아, 이거 자꾸 설치해, 이거 억지로. 아, 진짜. 잠깐만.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우리 집 지어야 되는데, 여기. 아유, 슥, 슥, 슥. 아유, 아유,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아, 이거 두 개는, 이건 두 개씩 설치되네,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두 개씩. 아, 잠깐만, 이거 무슨 예술, 아트를 만들었다? 야, 오, 야. 잠깐만. 뭔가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무슨. 망했잖아요.
어떡하지? 이거 할아버지가 보면 혼날 텐데. <laughs> 잠깐만, 이 세 개짜리로 모든 걸 없앨 수 있지 않을까? 좋아. 핫! 슥! 핫! 슥! 핫! 슥! 핫! 응? 아, 야, 너무 높으면 나 고소공포증 있어서 안 돼. 아, 이것도 세 개씩, 아, 할아버지, 아, 집에 가, 큰일 났네, 이거. 아, 다 벗어. 아니, 잠깐만. 그 할아버지 진짜 어이없네? 아니, 나한테 사기를 쳐? 좋아. 아, 할아버지, 그렇게 나오셨다 이거죠? 좋아. 저한테도 여러분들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집에 다락방에 가보죠. 다락방에 참 쓸만한 물건들이 많단 말이지. 그리고 내가 예전에 사놓은 몰래, 할아버지도 모르고 내 동생 디코니도 모르는 몰래 사놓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랄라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 랄라랄라라 라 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왜 이런 게 있냐고? 그거 묻지마. 랄랄랄라 랄랄라. 자, 일단은 우리 집 땅을 망치게 하고 사기친 할아버지를 응징하러 가죠. 자, 시장으로 let's go! 자, 일단 시장에 왔는데 일단 할아버지께 정중하게 환불해달라고 한번 물어봐야겠다. 랄라라라라라라라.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너 왔니? 아이, 왜 왔어 여기?
아니, 할아버지 이게 신발 환불해주세요.
뭐라고? 아니, 그 네가 써놓고 그 환불해달라면 그 어떻게 환불을 해주나? 어? 사람이 도리가 있지. 네가 썼던 물건을 왜 나한테 다시 팔려고 하는 거야?
아니, 할아버지가 사기쳤잖아요. 이게 새 집을 만들어준다며요.
아니, 집을 만들 수 있잖아, 있기는. 내가 언제 사기를 쳤다고 그러니? 어흠.
사기 치셨잖아요, 할아버지. 그래서 환불해줄 거예요, 안 해줄 거예요?
아유, 환불 같은 소리 하네. 어서 돌아가요. 아유, 명절에 참 이거 이상한 일도 있는구만. 이거 내가 사기를 쳤다니 사기 친 적이 없는데.
할아버지 그렇게 나오실 거죠, 계속?
아유, 그렇게 나올 거면 어쩔 건데? 어쩔 거냐고?
일단은 제 돈 돌려받을게요.
아유, 이 도둑놈이 다 했었어. 이 도둑놈.
할아버지 잘 가요. 할아버지 다시 뭐라고 하셨어?
그게, 미안하다. 그 환불 할 테니까 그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되겠니? 아니, hello, hello, my name is, 할아범,
자, 할아버지, 거짓말하는 사람은 최후가 항상 좋지 않아요.
아유, 나는 왜? 아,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뭐 설날부터 뭐 안 좋은 일들이 생겼는데, 여러분들도 좋은 일만 가득하게 바라고요. 그리고 거짓말은 여러분들 하지 맙시다. 그럼 이만.
끝.